안녕하세요, 류석입니다. 갑자기 이렇게 초췌한 모습으로 인사드리는 이유는, 모자라도 써야겠다. 바로 지금 요거 심레이싱, 아이레이싱을 참석을 하기 위해서 무엇 AMX e스포츠라는 곳에서 e스포츠 대회를 개최를 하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참석을 하기 위해서 해가 안 되게끔 열심히 해야겠죠. 랭킹이 636등입니다. <laughs> 1분 6초입니다. 자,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아이고야, 발판이 꾹 누르면 이렇게 끄떡끄떡 들려. 이것도 사실 문제고, 저는 이제 거치대가 그냥 진짜 열심히 하는 사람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거치대는 진짜 필수네요, 필수. 진짜 좋은 방법 없나? 아, 훨씬 훨씬 좋다. 이제 뭔가 좀 해볼게요. 아, 오케이. 으이씨. 1분 4초 079. 과연 저의 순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98등. 198등으로. 야, 데모 버전 첫 배차부터 140km짜리를 주는 거야? 야, 하루 종일 운전하고 와가지고 또 집에 와서 또 운전한다고? 야, 알 수 없는 게임인데 이거? 이게 그렇게 인기가 많아? 야, 공사 구간 또 있네? 아, 키로수가 빨리 줄어드네. 나 진짜 실제로, 와! 와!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꺾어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꺾어야 돼. 그렇지. 야야야야. 알 수 없는 게임인데 이거? 이게 그렇게 인기가 많아? 왜 안 가? 아, 아니 앞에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자, 지금 저는 MX-5 컵 시리즈로 MX-5 시리즈만 죽어라 지금 좀 파고 있어가지고 그래도 MX-5 안에서는 좀 감을 좀 잡은 상태거든요. 폴 포지션도 하고 pole to win 지금 그렇게 좀 몇 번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 경험을 좀 계속 살려서, 아이고야, 영상 촬영 안 하는 동안 계속 매 정각 되면은 레이스 참여를 해가지고 계속 경험을 쌓고, 그 다음에 옆에 이제 잔디 들어가거나 이런 데 들어가면은 차가 바뀌는 그런 현상도 많이 경험을 하면서 라이센스를 D까지 한번 취득을 해볼까 합니다. D의 차와 1초 차, 2.5초, 3.6초. 대회 전에 진짜 뭐 산전수전 다 겪어보는 게 진짜 중요할 것 같아서 계속 하고 있습니다. 별의 별 상황이 다 일어날 것 같아서 그런 상황이 대회 날 일어나면은 너무 당황할 것 같아요. 저뿐만 아니라 다 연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이기기 위해서는 그들만큼 하면 안 됩니다. 그들만큼 이상을 해야지. 0.15 올랐어요. 빨간 번 뜰 때 딱 이렇게 갔다고 그때 점프 스타트 할 때. 아, 실수. 제발 제발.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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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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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한 대씩 한 대씩. 앞차랑 제일 앞차랑 저랑 10초 차이가 안 날 거 아니에요? 제가 10초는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You got a slow car on the left. You got a slow car on the left.
혼돈의 카오스. 제발 side by side 제발.
Clear on the left.
아하. 오! 와와와와와와. 앞차 느리거든요 지금. 트랙 갑니다. 저기 피트 갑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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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앞에 앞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Traffic traffic traffic. 앞에 차 비켜. 자, 이제 룸밀러에 제가 비치는 모습이 보이니까 당황할 거예요. 이제 슬슬. 2초대. 아, 아직 2초. 1.3초. 브레이크 빨리 밟았어.
아, 제가 기어 미스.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제가 브레이크 늦게 밟을 건데. In으로! 우후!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제가 브레이크 늦게 밟을 건데. In으로! 우후! 우후! <laughs> 이 맛이구나! 씨. 아. 뒤에 살짝 무리하고요. 넘어졌고요. 돌아가고요. 스핀했고요. 좋아. 1로 들어옵니다. Safety rating이 0.5나 올랐습니다. 어떻게 되는 상황이죠? 클래스 D로 승급을 했습니다. iRating 1216이 나오고요. 그래서 처음으로 이 페라리 챌린지 GT3를 하게 되는데 제가 이 클래스를 잘 적응을 할 수 있을지. 오! 페라리를 몰기 위해서 제가 승급을 얼마나 했나. 배경부터 들어볼까? 우후후후! 와, 핸들 콜라 무거워. 오, 오, 내 페라리. 야, 실제 경기였으면은 전재산 모아가지고 드디어 페라리로 승격했는데 한 바퀴도 못 돌고 바로 날려먹는. 아우, 아우, 이 버튼 하나면 페라리 한 대 살 수 있습니다. 얼마나 좋아. 이게 아이레이싱의 최고의 장점 아니겠습니까? 와, 핸들이 엄청 무거워졌어. MX-5만 몰다가 페라리 보니까 갑자기 엄청나게 무거워졌네. 와, 어이구, 어이구. 와. 안돼, 내 페라리! 자, 오늘부터는 한번 대회 준비를 진짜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인플루언서는 데이토나 인터내셔널 스피드웨이 road course를 돌게 됩니다. GT3 차량으로. 아무튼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떤 코스든 간에 이 488 GT에 대한 적응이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laughs> GT차의 좀 특징이라면은 MX-5에 비해서 자세가 한번 뒤틀렸을 때 다시 가다듬기가 너무나 힘들다는 거죠.
아, 여기가 힘들 것 같네요. 와, 이거 어렵다. 브레이크를 못하겠어. 브레이크를 겁나서. 아, 이거 어렵네. 쉽지 않겠는데? 인플루언서라고?
Right in. You got a penalty for cutting short.
아, 쉽지 않네 이거. 실수하지 않고, 그리고 혼자 사고 나지 않고, 그리고 제 기록을 잘 이끌어내고, 또 배틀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차량에 대해서 100%, 200% 익숙하지 않으면, 잘 파악하고 있지 않으면 이런 배틀에서도 브레이크라든지 엑셀이라든지 이런 것에 조향이라든지 쉽게 당황하고 차가 금방 균형을 잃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익히기 위해서 지금 매일 한 50바퀴씩 돌고 있습니다. 어제도 지금 50바퀴 정도 돌았고, 기록이 지금 48초, 1분 48초 대까지는 들어왔는데 조금 더 줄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냥 책상에다가 물려놓고 뭐 거치대 이런 거 없고요. 바닥 보면은 그냥 의자고요. 예, 뒤에 밀려나갈까봐 제가 저렇게 스티커를 붙여놨고, 발판도 그냥 이렇게 또 이렇게 계속 밟고 하면은 소리 나고 옆집에 피해가 되고 밑집에 피해가 될까봐 카페트도 깔아놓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연습 한번 오늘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대회가 6월 8일 2주 정도 남았습니다. 오늘부터는 제가 어떻게 연습을 할 거냐면, 매일 이제 데이토나 road course를 하루에 한 40에서 50바퀴 정도를 돌고는 있어요. 오늘부터는 실전이라고 생각하고 20분 혹은 30분 동안 꾸준히 기록을 뽑는 거를 연습을 할 거고요. 그 다음부터는 여러 가지 상황을 상상을 하면서 좀 shadow battle을 하면서 훈련을 자체적으로 해볼까 합니다. 자, pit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리허설 진행을 할 예정이라 이제 참전을 위해 연습을 주행해볼까 합니다.
아씨. <laughs> 아직 레코드 라인을 안 끄면 전혀 주행이 안 되는 상황이고요. 옆자리. 아씨, 안 박는 줄 알았는데. 아씨. 완전 내 잘못이다 이거. 이런 식으로 계속 내주기는 싫거든요. 잘해볼게요. 살짝 압박만 계속 해보겠습니다. 별의별 경험을 다 하고 있어요. 지금 사고의 경험도 되게 많이 쌓이고, 사고가 언제 일어날지도 모르고, 또 혼자서 흔들려서 사고가 나는 경우도 있고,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제 멘탈이 나가게 되는데, 이 아이레이싱이 이 작은 세계 안에서도 이렇게 다양한 별의별 경험을 다 하게 되는데, 실제 레이서들이 경험하는 그 무궁한 어마어마한 영역이구나라는 걸 새삼 느낍니다. 최상위 등급이 아니면 정말 눈 높은 사람들은 F1 아니면은 그런 경주가 아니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에이, 한국에서 뭐 얼마나 해봤자 이렇게 하지만 아이레이싱 해보세요. 진짜 대단해 보일 겁니다. 진짜 존경스럽고, 여기 아이레이싱은 그냥 멘탈만 나가면 되잖아요. 근데 실전에서는 돈도 나간단 말이에요. 멘탈 나가고 돈 나가고 내 잘못이 아닌데 돈을 몇백 몇천을 들여서 다시 수리를 해야 되고 참전을 다시 또 해야 되기 위해 이렇게 하면은, 야, 이게 진짜 너무나 대단하다, 이렇게 좀 생각이 좀 들고. 네, 저도 괜찮아요. 시야도 괜찮은데 이제 왼쪽에 오고 이런 거를 놓칠까 봐 그게 조금 걱정이긴 한데, 그런 경우는 어떻게 봐요?
네.
이렇게 누르면서 봐야 되나요?
네네네네. 그렇죠.
라인 너무 입대는 깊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좋은데 요것보다도 더 이제 괜찮은 라인을 알려드리면은, 그리고 보면은 브레이크를 무조건 풀 브레이크가 능사가 아닌 게, 이거 하고 한 랩만 더 달려볼게요.
네, 명유회복 랩인가요?
아, 네. 아, 해야 됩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와, 이게 46초가 나오는 차구나.
네. 여기에 갔을 때 지금 제 핸들각하고 이제 꺾이시는 핸들각하고 좀 많이 차이가 있거든요. 이거를 보여드리면은 자연스럽게 아웃을 바라볼 수가 있어요.
음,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많이 꺾인 상태로 이제 브레이킹을 하면은 이거는 온전히 타이어 데미지로 들어가요.
음.
감속은 되겠지만은
엄청 수정된 게 많아가지고, 와, 기대가 돼요.
아,
좀 초를 줄일 수 있다는 약간 희망이 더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아. <laughs>
아, 브레이크 남는 거 보소. 오케이. 여기까지 연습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류석이에요. 오늘은요, 오랜만에 연습을 해볼 건데요. 굉장히 좀 지금 허탈합니다. 사실. 어떤 일이냐면은 지금 원래는 예전에 처음 규정이 나왔을 때는 데이토나 인터내셔널 스피드웨이 road course가 첫 라운드였습니다. 인플루언서 첫 번째 라운드가. 그래서 그 서킷으로 거의 수백 바퀴를 돌았죠. 처음에 2분 또 찍고 막 그러다가 점점 1분 50초대 안으로 들어오고 1분 49초, 1분 48초, 1분 47초까지 한번 찍어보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좀 연습한 보람도 있고 여러 가지 했는데 규정이 새로 바뀌면서 road course가 아니라 oval로 바뀌었습니다. 제가 연습한 게 모두 다 이제 날라갔다는 점에서 조금 아쉽고 좀 허탈한 게 사실입니다. 뭐 어쩔 수는 없지만 좀 oval 코스는 좀 운이 좀 많이 따르기도 하고 한번 실수하면은 다시 실력으로 따라잡기가 너무너무 힘든 부분이다 보니까 road course를 진짜 진짜 열심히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좀 아쉬움을 감추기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사실. 아니 뭐 그 바뀐 규정에서 빨리 적응을 하고 거기서 이제 자기 승부처를 찾는 것도 실력이라고 생각을 하게. 가보자. 이러면 망하는 거야. 아, 왜 contact이야? 와, 씨. 이것도 장난 아니었겠네.
아, 씨. 뭔가 해볼 만한 <laughs> 의지가 생기는데 이거는 아. 우!